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영향력은 없지만 그래도. <laughs> 네네네네.
무적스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스톰입니다. <laughs> 아, 오늘은 우리 진정라이더님, 그 황금박쥐, 그 다음 외모고수님, 그 다음에 토끼파, 어, <laughs> 이렇게 해서 어, 오늘 문경새재를 갈 겁니다. 온도가 한 십 도 정도 되니까 바람의 결이 다릅니다. 평소에 느꼈던 바람의 결하고는 좀 차원이 다른데요. 스탠딩. 그 알 같지? 어, 진짜 이쁘다. 조령이야, 조령. 어. 이야, 여기 휴게소도 이쁘다, 휴게소도. 와, 저 산 이쁘다. 높은 거 봐. 오른쪽에. 오. 요즘 담배 피는 사람 없어요. 살기 힘들어졌어. 옛날하고 달라. 끊길 잘했지. <laughs> 일자로 세워야겠네, 바이크를. 오! 이야, 멋있다. 와, 이거 바람 날리기가 멋있네, 자기야. 음, 멋있다. 야, 나무도 크고 이쁘다. 여기서 원래 사진 한번 찍는 거거든. 백두대간 이화령이라고. 어. 아니, 터널 이름. 음, 어, 어.
그렇지. 이야, 뭐 지티엘은 뭐 이런 거 문제 없어, 씨. <laughs> 다들. 아, 네. <laughs> 저 선착장인가 보다. 에? 에.
와, 이게 무슨, 무슨 캐릭터예요, 여기서? 뭐, 뭐, 광, 선전하시는 거예요?
저는 우주 최초 수달
충주시 캐릭터를
아, 아, 충주씨?
공무원. 네, 시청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공무원이시구나.
네.
어, 그, 어디지? 충주, 그, 저기도 있잖아요. 유튜버.
아, 우리 홍보맨 선배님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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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선배님도 계시고, 저는 농정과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예. 아, 고생하시네요.
유튜브 하세요?
<laughs> 그래도 여름에 안 하시는 게 다행이에요.
아,
여름에도 해요.
여름에. 그러니까 지금이 제일 그래도 괜찮겠네요.
아, 언제든 저는 불러주시면 다 좋죠.
아, 네. 아유, 멋있습니다.
유튜버세요?
저요? 아, 네, 유튜버 하고 있어요. <laughs> 아, 무적스톰이라고, 네.
채널 이름이 뭐예요? 네.
이백육십 명 있어요.
어, 그럼 저 홍보해 주시는 거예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그, 뭐, 뭐라고 해야 돼요? 수달?
충주씨라고 유튜브에 치시면 나와요.
충주씨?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영향력은 없지만 그래도. <laughs> 네네네네.
무적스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오,
<laughs> 아, 멋있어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충주 짱!
짱!
감사합니다.
그렇게 떠나야만 했던 시간 속에서 너를 보내긴 정말 싫었어. 돌아서는 너의 슬픈 미소 속에 사무친 그리움을 나는 알았어. 외기로 향하던 쓸쓸한 플랫폼에서
차선 들어갑시다.
서성이던 모습 보이지 않고 허전한 빈 공간 속을 걷고 있는 너의 모습 생각해봤어.
조심히 가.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어. 수고했어.
나는 무얼 생각하고 있을까?
형님이 앞장서셔. 예.
눈에 이슬 가득 담고 슬픈 미소 지으며 무얼 그리워하고 있을까?
오늘 문경새재까지 갔다 왔고요.
내가 곁에 있어도 그립다고 말하던 그대여, 힘겹던 내 모습이
어, 이화령 터널, 네, 이화령까지 다녀왔습니다. 어, 오늘 다녀오는 길에 음, 충주 쪽, 충주 쪽 들렸는데요.
내가 곁에 있어도
아, 충주 쪽 단풍이 정말 최고였습니다. 아, 오늘 요번 주가 아마 단풍이 끝이 아닐까. 예. 들어가세요, 형님. 오늘 정말 좋았습니다. 투어가. <laughs> 다들 뭐 안 좋은 적은 없었지만, 저 다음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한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사람들 속에서
자, 감사합니다. 무적스톰이었습니다.
나는 무얼 생각하고 있을까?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laughs> 안녕.
눈에 이슬 가득 담고 슬픈 미소 지으며 무얼 그리워하고 있을까? 내가 곁에 있어도 그립다고 말하던 그대여, 힘겹던 내 모습이 나를 울리네. 내가 곁에 있어도 그립다고 말하던 그대에게 내일은 사랑한다 말해줄 거야.